2023년 12월 21일 통도사 부산 방향주유소 정량검사 및 수분검사 실시하겠습니다. 정량검사 법정 허용 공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150ml이고 도로공사 기준은 플러스 마이너스 100ml입니다. 네, 20리터 세팅하겠습니다.
원하시는 현금으로 지불하시려면 원하시는 주유 금액, 주유량을 영수증 출력 외상 카드를 일체 주유 준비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녹색 노즐이 경유입니다.
네, 20리터 주유하겠습니다.
차량의 연료캡을 주유 중입니다. 주유 중입니다. 더 이상 주유하지 않고 1,000원, 리터 단위로 마감하시려면 주유 중입니다. 더 이상 주유하지 않고 주유 중입니다. 더 이상 주유하지 않고 주유 중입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영수증을 발행드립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영수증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20리터 기준 플러스 10 정상입니다. 네, 수분검사 실시하겠습니다. 네, 잣대 빼주세요. 네, 시약 바르겠습니다. 시약은 수분에 닿으면 분홍 색깔로 변합니다. 네, 잣대 넣어주세요. 수분 검사는 탱크 내에 수분이 있는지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네, 잣대 빼주세요.
시약 색 변화 없으므로 정상입니다.